너희들 요즘 주식시장 말이야, 너가 보기엔 좀 이상하지 않아? 경제랑은 완전 따로 놀고 있는 것 같아. 뭔 소식이 나오든 그냥 다 좋은 소식이라면서 주가가 오르잖아. 완전 모멘텀으로 밀어붙이는 장세지. 근데 내가 진짜 걱정되는 건 최근에 나오는 경제 지표들이 슬슬 안 좋아지는 신호들을 계속 보내고 있다는 거야. 얼마 전에 에이디피 고용 보고서 나왔는데 일자리 증가폭이 이 년 만에 최저였어. 제조업 일자리는 오히려 줄었고 서비스업 경기를 보여주는 아이에스엠 지수도 기준선인 오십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위축 국면에 들어섰다고 봐야 해. 신규 주문은 확 줄었고 쌓여있던 주문도 줄고. 근데 더 심각한 건 이런 와중에도 기업들이 지불하는 가격, 그러니까 물가 압력은 계속 높아지고 있다는 점이야. 이게 결국 소비자 물가 상승으로 이어질 거거든. 연준에서 내놓는 베이지북에서도 대부분 지역 경제가 정체되거나 안 좋아졌다고 하더라. 소비자들이 지갑도 닫고 있대. 원래 이런 상황이면 연준이 금리 인하를 고민해야 하는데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 때문에 쉽지 않을 거야. 그래서 내 생각엔 이런 안 좋은 지표들이 점점 쌓이고 있다는 게 문제야. 삼월 하락 때랑은 분위기가 달라. 그때는 경제 데이터 자체는 나쁘지 않았거든. 근데 지금은 확실히 부정적인 변화들이 늘고 있어. 경제 성장세는 둔화하고 물가는 다시 고개를 들 가능성이 커. 이러면 연준도 여름 동안은 금리 동결하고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을 거야. 결론적으로 이런 불안 요인들이 겹치면서 에스앤피 오백이 여름쯤에는 한번 출렁이거나 조정 좀 받을 가능성이 커 보여. 지금 당장은 좀 대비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해주는 거야. 조심하자고.